점례야!
어?
집에 혹시 석탄 좀 많아?
나 이거 35개 줄까, 강지야?
주세요.
웅아한테 줄게.
데 많이 벌리니깐 농부.
감사합니다.
아유, 잘못 눌렀다.
화약 있는 사람.
아니 뭐야? 아 뭐야?
<laughs>
아니, 뭐야? 강지 낚았다. 뭐야 이거 대화 아니?
와, SSS급이다.
SSS급 강지? 오, 와우.
제가 요리해봐도 될까요? <laughs>
어, 낚았다.
나 깠다!
사장님!
잠깐만, 55원?
칸 나왔구나.
아니 잠깐만, 농사 저거 3개 들면
사장님 hi!
Hi.
얼마였지?
모자 뭐야 그거.
이거 릴카님이랑 커플 모자함.
아, 강진님.
네네.
저희 하늘성 가는데.
아, 하늘성 가시나요?
네, 만약에 관심 있으면은 말하세요.
이 친구 데려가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관심 많을 것 같긴 한데.
아니, 잠깐만요. 이거 미루는 거 아니죠?
그게 아니라 칸나가 또 이제 또 그쪽에 또 일가견이 있는 친구라.
아니죠?
드래곤 분양 받으실래요?
에, 약간, 드래곤이요? 아, 드래곤이세요?
네네네. 네네네.
노래 잘하는 그분이구나!
잠깐만.
아, 맞죠?
네네네.
아, 맞다! 아, 그분이구나.
누나.
아, 이거 마크 스킨이어가지고 못 알아봤네. 아, 맞네, 맞네.
오.
신기하다. 아이돌. 아, 가시죠?
<laughs>
아, 맞네, 맞네.
나 말고, 아니 나도 알고 있었지. 이게 다들 알고 있는 거였어? 아 이게 약간 어른들의 깜짝이야.
울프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이사 오셨구나.
예, 여기 제가 T1 사옥 지으려고 여기다가 제가 딱 강남에다가 딱 여기 딱 그
오, 저희 저기 위에 집이 제 집이거든요. 이웃 사촌 됐네요.
아, 제가 그 의도하지는 않을 건데 지하를 파다가 혹시 집이 나오면 어떡하죠?
네네. 네네. 어떤 말, 어디로 지하를 파시려고.
아니 이게 제가 여기 밑에 지하를 팠는데 이게 템템님 집이 나와가지고
네네네.
그래서 이게 제가 의도하진 않을 건데 혹시 저 집이 나오면 제가 그 예.
아, 저희 집은 안 나올 거예요.
아 그래요?
네네.
울프야 혹시 돌 하나 있니?
돌?
어, 돌 있네 여기.
여기 아, 형, 그거는 없는 거고. 아, 여기 줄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알았어, 고마워.
<laughs>
왜 누구네 집이지?
강진님,
어?
일로 와보실래요? 강지 혹시 그렌라간 알아요?
아니, 네, 알긴 알아요.
그렌라간 선글라스 알아요?
그건 모르는데?
이게 그렌라간 선글라스를 낀 러너님이거든요.
<laughs> 이거 누가 지었어요?
제가요.
아, 잘 지으셨다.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어때요?
여기는 왜 뚫려 있어요?
아, 제가 이제 들어갈 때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입구.
어,
이렇게. 바빴지? 이렇게. 다녀올게요 하니까 네 해줬어.
아빠가?
응.
응.
웃으면서.
오늘 뭐 먹었어?
오늘은 그거 먹어. 진짜 맛있어요. 그 고추튀김.
아, 고추튀김?
어. 그리고 만두도 먹었는데 그거보다 고추튀김이랑 오뎅
응, 응. 탕후루도 먹었던데?
다른 거?
탕후루 그 있잖아.
그 뭐지? 순대튀김도 먹었어.
순대튀김?
응, 응.
맛있었어?
양념맛. 진짜 돼지됐어. 이제 대윤이라고 해도 윤이 화 안 나.
그래?
위로도 해줘. 윤이가 알 수 있게. 바닷속에 마그마가 있다고?
보물찾기 하는 거야. 어, 있다.
음, 뭐야. 옥수수 그거 아니에요? 옥수수 중에 한 개. 죽는다!
<laughs> 안 죽어.
<laughs> 아니, 걱정해서 말하는 건데.
익? 죽는다.
<laughs> 나도 먹어봐야지.
없어, 아무것도.
왜? <laughs> 다 먹었어.
<laughs> 물이야, 물. 아, 물이야.
나도 일단 돈 많이 벌어야 되겠다.
음. 여기 근데 처음에 빚을 갖고 시작해, 윤희야.
기술이 뭐예요?
빚, 돈, 그 마이너스 3,000원?
아니, 마이너스 같은 거 있...
있어. 처음 시작할 때 마이너스 3,000원.
그럼 나 그거 안 받을래.
뭐?
마이너스를 안 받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냥 들어오자마자 무조건 마이너스 3,000원이야.
아, 아버님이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어.
어, 어떤 사람인지 보인다고요.
아니, 왜 보여, 그게, 윤희야.
저는 마이너스부터 시작을 만들었다고? 그거 쉽지 않을 텐데.
이제 힘들게, 어?
그러니까 힘들게 하려고 보인다 보여.
살아라. 그지? 근데 돈 벌기가 존나 힘들어, 윤희야. 진짜 여기.
그러니까 돈 벌기도 힘든데 마이너스까지 만들었단 말이죠?
진짜 힘들 거야, <laughs> 윤희야. 너 마이너스 3,000원 깎기 진짜 힘들걸?
마인크래프트에 그 voice pack 같은 거 없나?
있어.
녹음할 수 있는 거?
녹음?
응.
마이크 그냥 서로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 그냥 내 목소리 녹음하고 그 누군가 해주면 내 목소리 틀릴 수 있는 거?
응. 그건 없어.
아, 그건 없는구나.
응.
voice pack 팔까 생각했는데 까비.
너 인생 쉽게 살려고 한다, 유니야, 진짜. 너 날먹충이야?
아니에요. 쉽다고 생각 안 해요.
그럼 뭔데?
열심히 가는 거예요.
아,
어필하면서. 이게 아이돌이죠.
아,
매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은 와서 돈 벌 수단이 일단은 광질이나 농부나 어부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뭔가 <laughs> 너의 뭔가를 팔아서
그러면 사과 한 입만 먹고 그거 팔면 안 되나?
같이 여행 가야겠다.
지금보다 더 나이 먹으면 <laughs> 어떡해.
아, 뭔 소리야 그게. 야, 타! 씨발 타.
다시 못 사장님.
얘 왜 안 움직여? 후진.
응? 어? 응.
이렇게 태우는 거야.
아니,
귀엽지?
사이즈 딱 맞네?
나랑 여행 중.
뭔가 침대 그대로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 그것도 아, 나 치즈 닭갈비 먹고 싶다.
먹은 게 아니라?
응, 먹고 싶. <laughs>
<laughs> 참, 너 갑자기 지금?
먹고 싶. 나 지금 오늘 그거 딱 한 번 먹고 끝냈는데, 아, 아까 밥 먹긴 했지만?
뭐야? 하나만 하자? 뭐 어쨌다고?
아, 그러니까 오늘은 그 아까 밥 먹긴 했지만 오늘 한 번만 먹었어요, 밥을.
아, 근데 밥을 여러 번 나눠서 먹어. 많이 먹었잖아.
아, 근데 그렇게 많이 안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배고프니까 빨리 자려고.
응.
그래서 내일은 맛있는 거 우리 뭐 먹을까, 내일은?
뭐 먹고 싶은데. 윤희야, 치즈 닭갈비가 먹고 싶어?
나 어머니 집밥도 좋아.
응.
그 냉장고에 남고 있는 김치들 다 비벼서 먹을까?
너 뭐야? 왜 이렇게 잘 알고 있어?
맛있으니까.
김치 도둑이.
지금 뭐 하는 중?
여행, 여행 떠나는 중.
나도 다녀야겠다.
윤희는 돈 벌어야지.
나 제트코스터 만들까?
아니, 돈을 벌어야 된다니까, 바보야. 돈에 대한 그게 없어?
아직 이 세계 안 가서 모르겠다.
어, 여기 돈 벌기가 존나 힘들어, 윤희야. 아주 죽같아, 그냥. 힘들어, 아주. 돈 벌기가.
그럼 같이 살까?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잠깐만. 윤희야, 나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좀 하고 싶지가 않아서.
이해가 돼?
우와, 똑똑하네, 역시 사장님.
또 뭐하고, 논 거는 뭐하고 놀았어?
그걸 내일 방송에서 말하려고 했는데.
아, 그런 말 안 해도 돼.
아, 오케이. 진짜, 진짜 재밌었어.
뭐 한지는 대충 들었어, 나도.
아, 그래요?
나한테 계속 이제 뭐 하는지 알려주더라고, 애들이.
<laughs> 영상까지 봤나?
어, 영상도 찍어서 보내던데?
그거까지.
아까 약간 시킨 게 아닌데 그냥 애들이 그냥 활발해. 활발해서 같이 왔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막 이러면서 지금이라도
<laughs>
이제 유니 방송 킬 때까지 잠 못
오세요. 하면서.
나 콘탁도 샀어.
샀어?
<gasps> 내 폐소리 틀렸어?
어, 배고프지, 너.
내 폐소리 들렸던 사람. 오늘 다시 보기 올리지 말자.
천둥번개가 쳤네요?
나 빨리 자야 되겠다. 아니, 요즘 너무 살자.
나 배고프다. 난 좀 먹어야겠어.
과자 먹을까?
아니, 과자는 싫어. 뭔가 먹을 수 있는, 어, 만두.
오늘 만두 먹고 왔는데 또 만두.
아니면은, 집에 있는 거 많아. 삼겹살.
그 어떤 김치랑 같이 먹는 게 진짜 개지. 아, 여기 있으면 배소리 다 뚫릴 것 같아. <laughs> 나갈까?
왜?
배가 가만히 안 있어.
어, 나 뭐 먹을 때, 유니는 구경할 거야?
삼겹살에 비빔면 미쳤다.
먹을 때?
어, 먹을 때 보기만 할 거야?
아, 나 자러 가야 되겠다.
자기 전에 먹어야지.
근데 요즘 왜 다른 침대에서 자요?
어?
요즘 왜 다른 침대에서 자는 거예요? 혹시?
<laughs> 왜 요즘 다른 침대에서 자냐고? 다른 침대에서 자는 거 마음에 안 들어?
네. 아니, 갑자기, 아니, 하루만 아니라 계속 다른 데서 자니까 내가 막 민폐했나
어, 어.
사장님!
생각해서.
아니, 그렇게 생각 안 했어. 어, 칸나다.
어? 칸나다. 뭐야, 안경 뭐야?
뭐야? 유니의 몸을 갖고 있는, 아니, 내 강지의 몸을 갖고 있는 유니인가?
아니, 아니. 옆에 있어.
유니야!
어, 뭐?
너 부른다.
뭐 해?
뭐하고 사니?
어, 진짜 안경 안 어울리네.
너 안경 안 어울리는데, 칸나야.
<laughs> 삐졌어. 미안해. 칸나 미안해. 칸나야.
안 삐졌어.
그래?
<laughs>